나 김주영은 당신의 신실한 남편으로서
나 신현아는 당신의 신실한 아내로서
가난하거나 풍부하거나
기쁠 때나 슬플 때나
병들 때나 건강할 때에
우리 두 사람이 살아있는 한
당신을 사랑하고 아끼고 보호하는
당신을 온 마음으로 돕고 존중하는 신실한 아내가 될 것을 서약한다.
신실한 남편이 될 것을 서약합니다.
당신에게 드릴 게 없어서 나의 맘을 드려요. 그대에게 받은 게 많아서 표현을 다 할 수가 없어요. 나지막한 인사에 수많은 내 맘 고이 담아 그대에게로 건네면 내 맘 조금 알까요? 어떤 이유로 만나 나와 사랑을 하고 어떤 이유로 내게 와 함께 있어준 당신, 부디 행복한 날도 살다 지치는 날도 모두 그대의 곁에 내가 있어줄 수 있길.
주영이랑 같이 잘 살고 행복하게 잘 살아. 멍청한 녀석들.
행복하세요.
<laughs>
현아야, 너무 축하하고 오늘 진짜 너무 예쁘고 오늘처럼 정말 예쁘게 살고 예쁘게 그렇게 가정 꾸려 나갔으면 좋겠고 축하해.
축하해. 이런 날 이렇게 야외에서 결혼해서 너무 행복한 것 같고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래.
잘 살아라.
현아 축하해요.
현아. 주영이도 행복하게 잘 살아.
최고의 남자 화이팅.
현아 건강하고 이쁘게 잘 살아.
잘 살아.
야, 연하 남편 구하기 어렵다니 진짜.
아니, 여기가 너무 워낙 예쁘고 시골 같은데 시골 같지 않고 너무 좋네요. 축하드려요. 행복하게 사세요.
두 분 결혼 너무나 축하드려요. 축복하며 기도할게요.
언제 가나 했는데 결혼 축하드립니다.
언니 축하해요. 언제 가나 했는데 드디어.
맞아요. 언제 가나 했는데 참 다행이에요. <laughs> 아무튼 잘 지내고 잘 살아요.
이 서약이 결코 흔들리지 않도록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행복한 날도 살다 지치는 날도 모두 그대의 곁에 내가 있어줄 수 있길. 부디 추억만 남지 않길. 너원.